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영어회화 택배서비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처럼 딱 한 단어 부정형용사로 여러분의 의사표현을 할 수 있는 좋은 단어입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10개 준비해 두었고요. 우선은 설명 요령은 이렇습니다. 우선 자, 1번부터 10번까지 앞에 있는 기본 단어 읽고 해석해 드리고, 그리고 단어 전개 과정, 동사에서 형용사, 그리고 앞에 부정 접두사를 붙여서 오늘 강조하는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believe, 믿다. Number 2, accept, 받아들이다. Number 3, avoid, 피하다. Number 4, think, 생각하다. Number 5, forgive, 용서하다. Number 6, deny, 부인하다. Number 7, stop, 멈추다. Number 8, bear, 참다. Number 9, excuse, 용서하다. Number 10, escape, 피하다. 자, 일단 기본 단어와 뜻 알아봤고요. 자, 1번, 2번에서 자, 전개 과정 설명해 드리면, 자, 1번, believe, 믿다, 동사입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형용사예요. Believable, 믿을 수 있는. 그리고 오늘 배우고자 하는 표현. 자, believable 앞에다가 반대 접두사 un을 붙여서 강조하는 겁니다. Unbelievable, 믿기지가 않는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2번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Accept, 받아들이다, 동사고요. 자, 가운데가 형용사입니다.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우는 표현. 자, 형용사 앞에 반대 접두사 un을 붙여서 강조하는 거죠. Unacceptable, 받아들이기 힘들어. 자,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1번부터 10번까지 오늘 배우고자 하는 표현 부정형용사 자, 읽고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unbelievable, 믿기지가 않아. Unbelievable, 믿기지가 않아. Number 2, unacceptable, 받아들이기 힘들어. Unacceptable, 용납할 수 없어. Number 3, unavoidable, 피할 수 없을걸. Unavoidable, 피할 수 없을걸. Number 4, unthinkable, 생각조차 하기 싫어. Unthinkable, 생각조차 할 수 없어. Number 5, unforgivable, 용서가 안 돼. Unforgivable, 용서가 안 돼. Number 6, undeniable, 부인할 수 없어. Undeniable, 부인하기 힘들걸. Number 7, unstoppable, 멈출 수 없어. Unstoppable, 멈출 수 없어.
Number 8, unbearable, 참기 힘들걸. Unbearable, 참을 수가 없어. Number 9, inexcusable, 용서가 안 돼. Inexcusable, 용납하기 힘들어. Number 10, inescapable, 피할 수 없을걸. Inescapable, 피할 수 없을걸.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1번부터 8번까지는 앞에 반대 접속사 un을 붙였고요. 자, 그리고 9번과 10번은 앞에 un이 아니라 in을 붙여서 반대의 경우가 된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단어로 가볍게 의사 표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한 단계 더 가시면 자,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은 예를 들면 자, 6번을 보시면 undeniable fact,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이렇게도 쓰이고요. 자, 7번도 마찬가지 unstoppable energy, 멈출 수 없는 에너지. 자, 이 두 가지 예를 제가 뉴스에서 들었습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자, 부정형용사 설명해 드렸고요. 자, 다시 강조해 드리지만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이고 간단한 표현입니다. 꼭 알아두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